반갑습니다. 오늘이 보니까 사월 십오일 식목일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네, 십 개월, 십 개월은, 십 개월은 작년 칠월부터 했으니까 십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아요. 이제 사월, 오월, <clears throat> 아, 십 개월, 구 개월 정도 되겠구나. 작년 칠월부터니까. 올 유월까지 하면은 이제 일 년이 되는 거죠. 뭐 개설한 지는 제가 보니까 오래됐더라고요. 이천십오 년도인가. 그래서 오늘, 아, 우리 유튜브 구독 숫자가 늘지가, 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아무리 그렇잖아요. 뭐, 이, 좋다고, 내가 좋다고 해서 남들이 다 좋아하는 건 아니겠죠. 각자 또 환경과 생활, 생활이, 생활 환경 뭐 여러 가지들이 있으니까 각자 수준에 맞게끔 운동도 뭐 명상이든 각자 <clears throat> 맞아야 되는 건데, 그게 제가 철봉 턱걸이부터 시작했는데 어떻게 하면은 <laughs> 내 몸에 자연 치료력이 있는 걸 알려줄까 하고 <clears throat> 늘 고민을 하는데, 시작해서 뭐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뭐 다들 주변에서는 대단합니다. 이야, 요새는 <clears throat> 기업체 뭐 면접도 유튜브를 하느냐 안 하느냐 여쭤본다고 하는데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브만 전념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아침 다섯 시 일어나 가지고 이 짬을 내서 올리다 보니까 우리가 말하는 썸네일이라든지 뭐 어떤 그런 내용들을 해나가는데 많이 좀 공부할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반성해야 될 일도 많은 것 같고, 오늘 새로운 오늘 사월 십오일 식목일이니까 영상을 또 너무 길게 찍는 것 같기도 하고, 쭉 보면은 말이 좀 많은 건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올라오면서, 분명한 것은 <clears throat> 호흡의 중요성을 알리고 싶은 거죠. 호흡. 근데 우리가 늘 그냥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널려있는 공기를 들어 마시니까 고마운 줄을 모른다는 거죠. 관심을 가져야 되잖아요. 관심. 남녀가 좋다고 사랑을 하지만 관심을 가져줘야 여자친구, 남자친구 사귈 수 있잖아요. 내 몸도 마찬가지죠. 호흡에 관심을 가져야 호흡이 깊어진다. 사월 오일 지금 낮 두 시가 막 지나고 있습니다. 막 나른해지고 한데 몸을 풀고 자, 이렇게 하고 또 호흡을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. 자, 양손을 쭉 들어서, 자, 눈 감고 양손은 살짝 겨드랑이 들고, 자, 호흡에 집중하십니다.
숨. 내가 호흡하는 이 숨은 이제 나의 숨이 아니다. 이것은 우주의 숨이며 생명의 숨이다. 이 숨은 천지 마음의 드넓은 숨결과 하나이며 천지기운의 크나큰 숨결과 함께 굽이친다. 여기 풀과 나무와 구름들 그리고 오가는 사람들, 우주 만물이 나와 함께 숨쉬고 내 숨에 따라 춤을 춘다.
나는 이제 과거의 내가 아니다. 숨이 들어올 때 나는 새로운 존재로 탄생하고 숨이 나갈 때 병들고 때묻은 과거의 나는 죽는다. 이렇게 나는 숨과 함께 매 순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. 그래서 이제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. 죽음은 새로운 탄생에 대한 빛나는 약속이기 때문이다. 내 쉬는 숨을 통해 내가 죽지 않으면 숨이 들어올 때 내가 새로운 존재로 거듭날 수 없음을 나는 안다. 들이쉬고 내쉬는 숨을 통해 나는 내 존재를 자각하고 우주의 이치를 깨닫는다. 내 숨통이 트일 때 나는 하늘과 하나가 되고 신과 하나가 된다. 원래 하늘과 나, 신과 나는 둘이 아니었다. 이 숨 속에서 너와 나는 하나이며 새롭게 만나 완성을 이룬다. 원래 나는 병들 수 없는 존재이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있는 존재이다. 원래 나는 슬픔도 고통도 없는 존재이며 하늘과 땅과 그 이치에 따라 세상에 나온 존재이다. 숨을 통해 나는 이 모두를 깨닫는다. 지금까지 나는 제대로 숨쉬어 본 적이 없다. 하늘을 숨쉬지 못했고 우주를 숨쉬지 못했으며 천재 신령스러운 기운을 숨쉬지 못했다. 이제 나는 하늘을 숨쉬고 우주를 숨쉬며 천지 기운을 숨쉰다. 숨과 함께 나는 다시 태어나고 새로운 존재로 탈바꿈한다. 숨과 함께 온 우주가 다시 시작되고 새롭게 물결친다.
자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, 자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, 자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. 자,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자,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합니다. 자, 즐거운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